평안하셨습니까? 예수님의 조교 김한선 목사입니다. 우리는 지금 한국교회 변화, 개혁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도 개인이든 사역자이든 교회이든 거의 변화를 거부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원론적으로는 변화되어야 한다고 말하는데 실제로는 어떻게든 변화되지 않기 위해 애쓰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왜 이렇게 변화되기 힘든 것일까요? 무엇이 개혁을 가로막고 있는 것일까요? 기득권 보호, 자기 일에 대한 자긍심, 안주하려는 마음, 자족감, 지식과 경험상의 원인 등 많은 장애 요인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신앙의 모든 활동은 변화를 위한 수단의 성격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선 성경 말씀은 왜 주신 것입니까? 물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시기 위해 허락하셨습니다. 성경이 제시하는 죄사함과 거듭남은 가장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모든 변화와 성장과 성숙은 거듭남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성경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결국은 어떻게 변화되어야 하겠는가에 대한 지침서요 교본입니다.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발견한다면 그 뜻을 자기 삶에 적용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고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변화를 일으키라는 뜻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단지 지식에 머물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기도는 왜 하는 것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자기 소원을 이루어주는 수단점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불완전하고 연약한 자신이 험악한 세상을 잘 이겨내고 그 중에서도 복을 받고 평탄하기를 바라는 마음들입니다. 물론 인간의 본능은 종교심을, 종교심은 우리를 그렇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기본적으로 하나님은 성도들과 교제하기 위해서 기도의 길을 열어두셨습니다. 그렇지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 역시 변화, 성장, 성숙입니다. 언제까지 갓난아이와 같은 신앙생활을 계속하겠습니까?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그리로 달려가는 것이 기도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교회 생활은 왜 하는 것입니까? 구원받았으니 형제들끼리 모여서 즐겁고 행복하게 잘 살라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생활에 몰두하여 이웃과 세상에 대해서 무관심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생활에서 쌓은 영성으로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돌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려면 우리가 스스로 변화되어야 됩니다. 변화되지 못한 상태로는 이웃을 제대로 섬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 변화의 방향과 목적을 교회에서 훈련하는 것입니다. 형제 사랑에 대해서 변화된 원리를 이웃에게 그대로 적용하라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직분이 높아지는 것이 변화가 아닙니다. 교회 생활은 세상에서 예수님 대신 사는 법을 훈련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들이 살펴보고 있는 신앙체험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말씀과 기도와 교회생활 자체가 모두 신앙체험에 포함됩니다. 이미 여러 번 살펴본 바와 같이 체험의 목적은 변화됨, 변화입니다. 변화되지 않으려면 무엇하러 체험을 감당하겠습니까? 변화되지 않는 체험은 단지 극기훈련이나 자기 자랑이 될 뿐입니다. 체험을 통하여 하나님과 예수님을 발견하고 자기 자신을 발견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은 지식 측면도 있지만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이 근본적인 목적입니다. 그리고 체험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수단인 것입니다. 하지만 신앙생활을 통하여 이런 모든 사실을 잘 알고 있음에도 웬만해서는 변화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변화하는 정반대로 가는 것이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목표에 대한 오해가 크지만 변화의 지향점을 잃어버렸기 때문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에 오히려 이상한 쪽으로 흘러가 버립니다. 우선 이렇게 오랫동안의 교회 생활과 많은 체험에도 불구하고 자기 명예를 추구하는 방향으로 가버립니다. 명예란 인정 욕구에서 비롯되는 감정입니다. 오랫동안의 신앙생활과 다양한 체험을 가지고 있으면은 예수님의 인격과 마음을 조금이라도 더 닮아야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 명예심만을 지키려고 애쓰는 모습이 보입니다. 인간이라면 이런 경향이, 경향은 누구에게나 있는 것이지만은 예수님의 제자에 가깝게 변화된다면은 이런 것을 추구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혹시 사람들 사이에서는 명예가 될지 몰라도 하나님과는 더 멀어질 것입니다. 또 신앙이나 체험과 관계없이 추구하는 것이 바로 성공입니다. 아무리 신실한 신앙인이라도 실패하기 위해 무엇을 행하지는 않습니다. 하다가 보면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안에서 행하면은 별 문제가 될 것은 없습니다. 실패를 통해서도 하나님 일하시니까요. 그러나 성공 자체가 목적이 되어버리면은 이야기가 전혀 달라집니다. 성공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 생활하고 형제들을 섬기고 교제를 나누는 것이 되어버립니다. 신앙체험도 성공을 위한 시도에 묻혀버립니다. 그 다음에 믿음과 관계없이 추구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인기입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비판하시는 이유를 그들은 모든 행위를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사람들에게서 인정받고 존경받고 싶은 욕구가 이렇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의 죄가 더 큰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보다 훨씬 더 경건하고 거룩하다는 인식을 심어줌으로써 그들의 권력을 향유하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곧 그들의 위선죄는 하나님을 이용하는 죄라는 것입니다. 아무튼 자기들의 신앙으로 인하여 인기를 얻으려는 욕구는 변화하는 정반대로 가는 길일 뿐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종합하면 결국 물질에 대한 욕심으로 연결됩니다. 물질은 타락하는 지름길이 될 수도 있지만은 예수님의 참제자로 살아가는 가장 좋은 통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 평소에는 믿음이 좋아 보이는데 물질 앞에서는 한없이 작아지는 신앙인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만큼 신앙생활하고 성경 공부하고 기도생활했으면은 그런 것에 얽매이지는 말아야 되는데 막상 문제에 부딪히면 다 잊어버리고 세상을 따라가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심지어 헌금 생활도 자기 복을 위하여 하는 식의 가르침이 너무나도 편만해져 있습니다. 아무튼 그러면 말씀과 기도와 예배와 형제사랑과 각양 신앙 체험들을 소유하고 있음에도 명예나 성공이나 인기나 물질을 추구하게 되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그 모든 내용들을 총정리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자기중심적인 의식입니다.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수많은 신앙체험들을 가지고 있음에도 결국 세속화되어 사람들이 추구하는 모든 것을 그대로 따라가게 되는 근본적이고 핵심적인 원인은 바로 자기중심적 신앙의식인 것입니다. 모든 말씀 생활과 기도 생활과 교회 생활과 온갖 체험들은 자기중심적인 의식을 버리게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변화란 자기중심적 의식을 얼마나 버리는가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모든 개혁과 변화의 걸림돌의 정체는 바로 자기중심적 의식입니다. 그러면 자기중심적인 의식의 반대말은 무엇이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 중심적인 의식입니다. 신앙생활의 목표, 곧 변화의 지향점은 하나님 중심적인 의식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모두가 자기중심적인 의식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로는 자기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급격하게 변화됐습니다. 하나님 중심적인 시각으로 바뀌니까 그들은 모두 순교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이 순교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이 아니라 삶과 죽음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전부 맡겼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자기중심적인 의식이 하나님 중심적인 의식으로 변화되고 나면은 여태까지 추구하던 것이 어떻게 바뀌겠습니까? 우선 명예는 어떻게 바뀌겠습니까? 자기 명예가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쪽으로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것이 우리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세계와 상급이 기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알게 모르게 추구하던 성공의 의미는 어떻게 바뀌겠습니까? 자기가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진정한 성공으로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자신을 버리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복음의 진정한 전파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추구하던 인기는 어떻게 변화되겠습니까?
사람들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행위로서의 이웃사랑이 아니라 마음으로서의 이웃사랑입니다. 예수님 대신 이웃을 돌보고 섬기게 된다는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물질에 대한 개념은 어떻게 바뀌겠습니까? 물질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도구를 사랑하고 도구를 소유하기 위해 달려가는 사람은 없겠죠. 물질은 단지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기 위한 통로일 뿐입니다. 물질 자체는 아무런 가치도 없다는 사실을 깊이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이상과 같이 변화와 개혁을 가로막는 근본적인 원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변화란 결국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변화를 향하여 마지막 시간으로 진짜 개혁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안하시기 바랍니다.